안녕하세요. 메가변리사에서 물리를 강의하고 있는 김동훈입니다. 전신갑주 모의고사라고 해가지고 여러분 오 회에 걸쳐가지고 물리 모의고사 문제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모의고사 문제는 여러분 변리사 시험을 보러 가기 전에 가장 마지막 단계에 있는 무-, 문제풀이 수업으로서 여러분도 꼭 외워야 될 딱 오십 문제만을 기본적으로 개념과 함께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, 여러분 시험 보기 전에 이 오십 문제를 자기가 좀 이렇게 숙달한다는 의미로, 다시 말하면 열심히 공부한다는 의미로 봐주시면 쭉 좋을 것 같고요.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구성을 했으니까 일 회부터 오 회까지만 딱 오십 문제만 여러분 마지막 시험 보러 가기 전까지 물리는 이것으로서 마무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충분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러면 일 회차 일 번부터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회차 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 딱 보시면 알겠지만 교재 보시면 위에 중력, 부력, 저항력 이렇게 위에 있는 내용들이 있는데, 단어들이 갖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은 이 문제를 풀 때 필요한 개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여러분들이 복습하실 때 이 개념에 대한 기본적인 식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잘 확인해 가지고 공부해 주시면 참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